안녕하십니까. 스카이킹피싱 채널의 이유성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그 제주도에 들어와서 갯바위 낚시를 한번 이 하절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방문한 곳은 노형동, 제주 노형동에 있는 그 이명철 프로님 그 노형 피싱샵에 와 있거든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명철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번에 그 찌르겐 그 이소 2024년 동기로 필드는 다시 한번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아닙니다.
<laughs> 예, 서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번 저희가 뭐 제주도에 잘 가끔 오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찾아뵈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너무 반갑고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또 인터뷰도 또 응해 주셔가지고 낚시점 너무 좋은데요, 여기 낚시점 너무 좋으시고 위치도 제가 이렇게 지나다니기만 하다가 또 이렇게 인연이 되셔가지고 가이드 블로그 한번 찾아왔습니다.
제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어떻게 요즘에 제주도 쪽 벵에돔 전문 샵으로 알고 있는데 조황이 좀 어떤가 해서 또 가이드도 봐주시고 하시니까 좀 어떻습니까, 요즘 조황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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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제주도가 수온이 한 30도 가량 올라가요.
예.
엄청 고수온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황은 대물들은 분명히 나오는데 수심 낮은 무슨 예를 들면 가파도, 마라도, 지귀도, 형제섬 그런 데들은 지금 수심이 낮다 보니까 그 대물들이 많이 그 수온 뜨거운 그 영향 때문에 많이 접근을 안 해요.
예, 예, 네네. 예.
그리고 범섬, 우도 같이 수심이 깊은 데서는 그나마 은신처들이 있잖아요.
뜨거워서. 예.
수온이 뜨거워도. 그러니까 예, 그 밑에 있다가 밑밥이 내려오면 위로 올라와서 먹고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입질을 해서 그 범섬 우도 같은 데는 지금 한창 대물 시즌입니다.
수심이 깊은 쪽. 예. 예, 예.
1년 중에.
범섬이나 우도는 수심이 있으니까 하절기에.
예, 예. 예, 가파도, 마라도, 지귀도 같이 수심 낮은 데들은 낮에는 좀 잔발이나 아니면 잡어들이 많고 해 지고 나서 밤낚시 위주로 가시면 좀 대물들 또 은신처 찾아서 가까운 여밭으로 들어오니까 그런, 예, 예, 그렇죠.
네네네. 네네. 밤낚시 위주로. 은신처. 완전 습성을 다 꿰고 계셔요. 그러니까 주로 저희는 이제 이소 쪽이라 긴꼬리 벵에돔 대물을 얘기하시는 거니까, 그럼 나오게 되면 그렇게 이 제주 현지분들이 나오게 되면 사이즈가 긴꼬리가 직접 출조도 가시니까요.
예, 긴꼬리, 예. 지금은 제가 저번 주 3번 다녀왔는데, 긴꼬리 사자 한 마리 잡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진짜 어마어마한 입질 다 끌고 왔는데 터지고, 그 정도로 지금은 완전 대물 시기입니다.
네네. 받으셔가지고, 직접 낚시를 계속 또 테스트 하시고 나가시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저희도 이제 여기 이제 제주도 한 2박 3일 정도 출조로 갈 계획인데, 제가 뭐 가서 할 수 있을 만한 데는 우도 쪽으로
예. 예, 우도 쪽이 예약제니까 들어가기도 미리 예약만 잡아놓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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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예, 연락해도 되고, 선장님하고 직접 다이렉트로 하셔도 되고, 잘 모르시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리든가, 예, 그렇게 연결을 좀 시켜 드리든가 합니다.
봐주시는 가시는, 예약제로. 예. 그럼 예약을 하려면은 먼저 여기다가 샵에 전화를 드리고, 예, 연락을 해서, 네네, 되는데, 예. 여기서 어차피 <coughs>
예.
아마 이쪽 노형 피싱샵에 오시게 되면 앞에서 그 단연간의 그 밑밥과 그 벵에돔 낚시를 하셨던 그 프로님께서 직접 그 밑밥도 그 초보분부터 고급자분까지 하시고 가이드까지 원하는 그 계절별로 해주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리셨다가 그 포인트, 그 다음에 원하는 목적지의 그 항구 그 지적을 다 받으시고 출발하시면 굉장히 편안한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샵이 제가 한번 돌아봤는데요. 뭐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안 들릴 수 없을 정도로 아기자기한 소품부터 또 명쾌하게 해답을 주시는 이명철 프로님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 뭐 벽면의 사진도 유명 그 낚시 하시는 분들은 전부 왔다 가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뭐 장비 보관소 이런 게 다 있네요.
예, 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대표님?
예. 여기는 캐비넷으로 개인 캐비넷을 하나씩 저희가 배정을 하거든요. 예. 저희가 이렇게 캐비넷 개인 그 1인당 개인 캐비넷이 있는데 저희가 단순 보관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조끼랑 옷이랑 장화랑 박한이랑 다 낚시 장비가 다 있어요.
박항, 예.
지금 옆에 방에는 그 낚시 가방, 낚싯대랑 릴 보관할 수 있는 장소도 따로 있고, 근데 이거를 제가 그냥 보관만 단순 보관이 아니고 갔다 오시면 이제 이 낚시 박한이나 밑밥통 같은 거 제가 물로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리고, 옷, 의류나 이런 조끼나 신발 같은 것도 다 염분 제거하고 그렇게 다 청소를 하고 그다음 말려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닝까지. 그게 뭐 무슨 세탁기 돌려서 정교한 클리닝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약간 살짝 미지근 온수로 염분을 다 제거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네.
예.
아, 그러면 저도 상상했던 게 이런 게 진짜로 있네요. 서울 경기에서 이렇게 캐비넷에 보관을 하고 맡기고 이런 게 있나 싶었는데, 이렇게 뭐 비용이 조금 발생이 되더라도 관리까지 해주시고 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예. 예. 예.
한 달에 한 번 오는 분들은 괜찮을 수 있겠네요.
3, 예, 그렇죠.
하고 맡겨놓고 하고 제주 낚시만 배운다 한다, 또 프로님한테 배운다 그러면 그런 건 또 괜찮겠네요.
예. 예. 예.
맡겨놓고 한 달에 한 번 오고 가이드 받고 장비 놓고 가고 편하게 몸만 가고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역시 <laughs> 젊으신 대표님이니까 시스템이 너무 좋으시네요. <laughs> 네.
이것저것 많이 <laughs> 생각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네. 괜찮네요. 이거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저희도 저희 클럽에 한번 알려서 좋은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예.
<laughs> 캐비넷이 너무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예.
그러면 낚시인으로서 뭐 하실 말씀 더 있으시면 해주시면 뭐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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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낚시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 제주도 낚시, 벵에돔 낚시에 너무 매력에 빠져갖고 낚시방도 한 3년 전에 제가 오픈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그래갖고 지금 저한테 오시면 저도 같은 낚시인의 심정으로 제가 무슨 뭐 사업적인 그런 생각만 하는 그런 주인은 아니고 그냥 제가 낚시인 생각으로 저도 이렇게 거기 맞는 파우더나 이런 소품들을 잘 권장해 드리니까 예, 그런 것들은 믿고 저한테 맡기셔도 될 겁니다.
아, 네. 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한조무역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조무역 화이팅!
노형 피싱샵 화이팅!
노형피싱샵 화이팅!
제주도 화이팅!
제주도 화이팅! 제주도 낚시 많이 오세요. 제주도 많이 놀러 오세요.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킹피싱 채널의 이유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를 어저께 들어와서 주말이긴 한데 우도 포인트에 들어와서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8월 중순이 넘어가는데 폭염이고요. 폭염. 폭염 속에 지금 뭐 햇빛도 없이 살짝 구름은 꼈는데 온몸이 푹푹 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멋있는 제주도, 그리고 제주도에서 우도 갯바위 들어와 있으니까 우도 갯바위에서 멋진 긴꼬리 벵에돔 한번 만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청 되시기 바랍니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우도 긴꼬리 첫 고기입니다. 한 25 첫 고기. 한 마리 왔습니다. 우도 긴꼬리. 네. 야가야입니다. 자, 뱅에가 긴꼬리인데 작은 사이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은 사이즈 몇 마리 빨리 방생해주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겐자리가 왔네. 겐자리. 맛있는 고기 왔네. 겐자리입니다. 야, 이거 안다? 어머, 이거 안다. 이렇게 플랜한 거? 근데?
안녕.
이거 뭐냐? 뱅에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얘야. 제주도 독가시치입니다. 이런 게 막 3, 40짜리가 반자리랑 막 물어댑니다. 얼른 놔줄게요. 제주 독가시치. 잘 가라. 자, 가라. 야, 이거 성산 일출봉이 보입니다. 저 앞에 성산 일출봉 보이는 멋있는 자리에서 우도 코너 자리라고 합니다. 우도 코너 자리. 여기서 아침 지금 6시에 들어와서요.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어조는 긴꼬리 벵에돔이고요. 한번 세팅이 끝났으니까 제주도 긴꼬리 벵에돔을 한번 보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바늘은 노형피싱샵에서 주신 테크늄 구레 4호, 테크늄 구레 4호로 우리 그 이명철 프로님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명철 프로님이 그 우도 가이드 봐주신 자리는 코너 자리인데 한 분이 서서 좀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굉장히 직벽이라 안전에 유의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치네. 독가시치입니다. 독가시치. 독가시치. 독가시가 나왔네요. 자리돔도 나오시고요. 가까이 되면 안쪽으로 좀 가까이 붙여보면 여지없이 잡어이 자리돔이 나오네요. 벤치야? 벤치가 왔습니다. 수심 한 6m 가니까 한번 친다고. 우도 직벽 뺀 찍었습니다. 얼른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도 직벽. 물이 앞으로 조금 들이치니까 여지없이 돌도 새끼가 무네요. 바늘 잘 빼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얼른 제거라. 마니커 잘 살려주고 가라. 뱅에가 왔는데요. 잘 씁니다. 입질을 시원하게 가져가는데 우도 아이고 일반 뱅에가 왔습니다. 조그맙니다. 그래도 뱅에 얼굴을 보기 시작하네요. 너무 어이구 자동 방생 됐네요. <laughs> 자동 방생.
까치가 왔는데 까치가 힘을 써주네요. 그래도 까치가 손맛을 줍니다. 오늘 까치 낮이네요. 뺀지네요. 뺀지가 왔네요. 채비를 제로 제로 알파에서 그 GT 스트리머 3H 교체를 해가지고 천천히, 너무 더워서 3, 4m권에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우도 코너 자리거든요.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캐스팅 들어갑니다. 야야야야, 까치입니다. 까치 천국이네요. 까치 독가시치 천국이네요. 그래도 손맛은 진하게 안겨줍니다. 뭐 벵에돔이 상황이 안 맞아서 독가시치거든요. 할 수 없죠. 자, 한 마리가 오긴 왔는데 오늘 과연 괜찮은 뱅에돔 왔을까요? 이야, 가까이는 안 되고 뼈가 있어서 다른 쪽으로 떠보겠습니다. 아이고, 못 까치네. 야다다다. 한마디로 오늘 바다는 까치의 바다 같습니다. 오늘 손맛은 까치로 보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제주도 독가시치 쉽지 않습니다. 아이고, 독가시치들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독가시치만 한 5, 6마리 계속 나오는 것 같거든요. 얘네를 좀 피해봐야 되는데 <laughs> 쉽지 않습니다. 이 지금 독가시치는 절대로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고요. 이름이 무섭죠? 독가시치. 제주도는 따치라고 하는데 이 지금 가시 찔리지 않도록 바늘이나 줄을 잘라서 잘 놓아주도록 하면 됩니다. 독가시치입니다.
현재 동부 천정에 작은 역할을 진행한다 해서 이상 유물이라고.
자, 이제 절벽 쪽으로 갑니다. 절벽 쪽으로 가볼게요. 손을 미끄러니까. 아유, 손 말씀하시고 손 안 보고 다 지나갔어요.
예, 그 8월에 마지막을 붙들고 여름 휴가 겸 이 제주도 그다음에 우도에 한 두 군데 포인트 정도 반나절씩 낚시를 해 보았고요. 뭐 마음 같아서는 한 4자 긴꼬리벵에도 큰 것들을 원했지만 큰 조과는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제주도의 여름 어종인 독가시치, 겐자리, 한 30cm 정도 벵에돔, 그다음에 작은 씨알들의 돌돔 이런 것들을 손맛을 볼 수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지금 여름 시즌이나 관광객들도 많으시고 유람선도 지나다니고 고무보트도 많이 다닙니다. 그래도 낚시인으로서 제주도 관광 겸 그다음에 반나절 이 낚시를 안 해볼 수 없어서 한번 해보았고요. 이 지금 우도의 좋은 풍광과 함께 잘 그 낚시와 여행을 함께 할 수 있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8월의 끝자락입니다. 8월의 끝자락. 아직도 뜨거워서 여름 휴가들을 많이 지내고 계시네요. 아유, 뭐 여기 고무보트 난리 났습니다. 자, 낚시는 내려놓겠습니다. 오늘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트 안녕! 우도 안녕! 저 배에 탈 걸 그랬습니다. 시원하네요, 고무보트. 가는 여름을 아쉬워하면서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럼 막 네 가지나 주시는 거예요?
예.
네 가지나?
예.
원래 여기 유명하잖아요, 정방폭포.
예.
나도 여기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예. 잡수고 가세요.
맨 우도 와가지고 낚시만 하는데 이거 내가 낚시로 안 잡히는 거니까.
예. 잡수고 가세요.
낚시만 하나? 폭포 구경도 해야지, 그죠?
그죠? 폭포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잡수고.
그죠? 몇 년이나 하셨어요, 여기서?
우리요. 저기 나 22살에 시집 보니까.
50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예.
50년 동안 여기 장사하셨어요?
아니, 50년 동안 장사 안 하고 그전에는 예, 다른 거 하다가
딴 거? 야,
작업할 때 되니까 이거 했어요.
야, 맛있게 해주세요.
여기서 하게 되니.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보시라보게. 우리가 들어오니까 손님들 막 들어오시는 것 같네.
예.
예? 그죠?
예.
사람 끌고 다녀가지고 큰일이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Squid.
Squid. Oh, do you have
It's very hard, very hard, but it's good for your health.
There's one that looks like the pillows. I don't like that one.
Actually, most Korean love the abalone or like the prawn over there, look like a shell. The prawn.
Oh, okay, yeah. Can you have that and the I forget how to eat it.
It's good actually.
The abalone.
Yeah, abalone, abalone.
Can I have the abalone and the
Shell, prawn.
No need a fish for. 그 저기 뿔소라하고 전복하고 해줄 수 있어요? 두 개만.
예, 예.
한 접시 얼마?
3만 원이에요. 3만 원.
네, 8월 중순이 넘어가고 제주도 들어와서 지금 갯바위를 지금 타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너무 뜨거워서 시원한 제주의 그 정방폭포 앞에 있는 해녀의 집에서 그 제가 잡지는 않는 뭐 뿔소라, 그다음에 뭐 전복 이런 걸로 시원하게 할머님들이 떠주는 걸로 오늘 영양 보충도 할 겸 앉아서 쉬면서 더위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